주 vancouver 총영사관이 총영사관 사칭 전화사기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총영사관에 따르면 A씨는 총영사관 대표번호로 뜨는 전화가 왔으나 받지 못했고, 한의원에 전화를 걸어 B라는 직원을 찾았으나 마침 이 직원이 자리에 없어 통화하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피해자는 없었으나 확인 결과 영사관 측은 이들에게 전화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에 총영사관은 누군가 총영사관 대표번호를 위장해 보이스피싱 사기를 시도한 것으로 보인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에 영사관 측은 한국과 캐나다 당국은 어떠한 경우에도 전화로 개인정보와 은행 등의 금융정보를 묻지 않고 벌금을 내라며 송금을 요구하지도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돈을 받으러 개인의 집으로 찾아가는 일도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사관 측은 전화 발신자 번호나 발신자 이름, 이메일 주소를 허위로 변조하는 것이 요즘은 매우 흔한 수법이라며 발신 번호나 발신자 명의가 총영사관으로 뜨더라도 사리에 맞지 않는 요구나 질문을 하면 상대방의 이름을 물은 뒤 끊고 영사관 홈페이지에서 안내하는 전화번호를 직접 눌러 영사관 측과 통화할 것을 적극 권장했습니다.